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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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야 돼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해야 돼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해딱 뒤집어질 때까지 넣어야 돼. 해딱 뒤집어질 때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해딱 뒤집어져야 돼. 있으면 얘 바깥 발라닥 뒤집어져, 그냥. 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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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뒤집어지지.
오케이, 오케이, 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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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. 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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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면 뭐 되는 것 같아. 자, 캡 넣고. 밑에, 밑에. 아, 그, 그, 거기다가 하면 식어버려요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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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다가. 여기 하면 식어버려요, 그냥. 자, 너무 쑥 들어가요, 그냥. 오케이, 됐어. 압착기. 같이 잡으면 안 흔들려요, 이렇게. 여기 다 붙으면 다 들어간 거예요, 그냥.
네.
예, 딱 하면은, 어, 다, 다, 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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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. 부셔, 부셔져. 오케이, 아, 됐네. 오케이, 어, 차막이 잘 지켰습니다. 아, 예쁘네요.
어우, 씨.
자, 아, 됐네, 이제, 이제, 이제. 프로네, 프로, 이제. 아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